네, 반갑습니다. 기사회생입니다. excel tool로 분석한 로또 당첨 예상번호 팔백오십오 회 구매입니다. excel tool A, B, C에서 각각 번호 여섯 개씩 추출해서 세 게임, 그리고 추출 번호로 분석한 excel tool에서 추, 그 분석해서 한 게임, 그리고 자동으로 한 게임, 총 다섯 게임 구매합니다. 여기 보면 A, B, C 이게 이제 각 파일에서 추출된 여섯 개씩의 번호이고요. 그리고 D가 이제 추출 번호를 분석한 그 tool에서 이제 추출한 번호가 이번 주에는 이십육 번 하나밖에 안 나왔어요. 그래서 이십육 번을 적고 반자동으로 나머지는 예, 구매한 겁니다. 그리고 E는 자동으로 구매를 한 것이고요. 그 추출 과정이 궁금하신 분은 그 업데이트 및 번호 추출, 그리고 추출 번호를 분석한 파일, 그 영상을 보시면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이 추출 번호 말이 좀 입에 잘 안 붙네요. 추출 번호로 분석한 excel tool, 예, 추출 번호로 분석한 excel tool, 예, 그걸로 그 영상을 보시면 예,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네, excel tool로 로또 당첨 예상 번호를 추출합니다. 그리고 매주 동영상을 업로드합니다. 일 낼 때까지 쭉 할 생각입니다. 보시고 구독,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카페를 운영합니다. 네이버 다음 카페 로또 번호 분석 예상 조합 방문 및 회원가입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이번 주 로또 사시는 분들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만 마치겠습니다.